세집합 ABC에 대하여 자, NA가 14, MB가 16. 자, 이거 좀 벤다그램 그리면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A, B, C. 자, 이렇게 있고요. 자, 먼저 일단은 교집합이 좀 많은 부분, 요거 먼저 하는 게 쉽습니다. A교, B교, C. 가운데죠. 여기가 원소가 5개. 그 다음에 A교, B가 10개. 자, A와 B 교집합 이 부분입니다. 여기 10개이기 때문에 여기 5개 있으면 나머지 이 부분도 5개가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A가 14개고요. B가 16개, C가 19개. 자, 이렇게 되는데 지금 구하라고 하는 게 C에서 A 앞 B를 뺀 부분. 자, C에서요. 자, A 앞 B 이 부분을 빼면 자, 이 부분이죠. 자, 이거의 최소값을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. 이 부분은 근데 전체가 좀 19로 일정한데, 자, 여기가 최소가 되려면 이 나머지 이 부분이 숫자들이 좀 커주면 좋겠죠. 가장 큰 상태를 구하면 됩니다. 근데 여기 지금 14이기 때문에 10이니까 여기가 4명이 다 이쪽 4개가 다 여기 들어가면 되고, 이쪽도 마찬가지입니다. 여기 10개고 16개니까 나머지 6이 이쪽으로 들어가면 되겠죠. 이렇게. 그럼 여기가 가장 많이 들어간 상태가 됩니다. 그러면은 이 나머지 부분은 전체 여기 지금 요거 3개 더한 게 15기 때문에 나머지는 4. 이쪽 부분에는 이제 4개 이렇게 되겠습니다. 최소값은 4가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